여기 여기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하코냥 모델 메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요청해주신 메이크업을 준비해봤는데요. 완전 궁금하시죠? <laughs> 저 또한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럼 우리 시작하기 전에 메이크업 완성 사진부터 보고 갈까요? 짠! <laughs> 메이크업 정말 좋네요. 그쵸? 누가 했는지 참 great하고 amazing하고 fantastic하고 awesome까지 하네요. <laughs> 그럼 우리 얼른 메이크업 하러 가볼까요? 우리 같이 가요. Go go! 베이스 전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남자친구에게 모공과 개기름을 들킬 수 없죠. 모공과 유분이 많은 콧볼과 볼 중앙 안쪽에 발라줄게요. 둥글둥글 굴리듯이 꼼꼼히 굴려서 잘 발라주세요. 오늘은 자연스러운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오일 세럼 CC크림을 이용해 자연스러우면서도 매끈한 광채 피부를 만들어줄게요. 커버는 따로 해줄 거니까 두껍지 않게 얇게 잘 펴발라주세요. 매끈한 피부결을 만들었으니 이제 잡티도 쏙쏙 지워줘야겠죠? 브러쉬를 이용해 잡티들을 가려줄게요. 오늘은 먼저 shading으로 얼굴 윤곽과 음영을 먼저 잡아줄 건데요. 우리 남자친구보다 얼굴 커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shading으로 여기 턱선 부분, 코밑 이렇게 코밑도 잡아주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톡톡 붙여서 눈에 음영도 넣어줄게요. 여기 앞머리도 같이 넣어주세요. Shading한 걸 남자친구에게 들키지 않게 자연스럽게 풀어주되 윤곽은 확실히 살려주셔야 해요. 음영은 아까 가볍게 잡아줬으니까 눈두덩이에 화사함을 더해줄게요. 은은한 핑크펄 섀도우를 이용해 눈두덩이에 발라줄 건데요. 핑크 베이스 덕분에 사랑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된답니다.
언더에도 펄 섀도우로 포인트를 넣어줄게요. 따뜻한 코랄빛이라 한결 부드러운 눈매가 완성돼요. 차르르한 펄감이 빛에 따라 화사하게 반짝이면서 눈물 효과도 더해준답니다. 펄 섀도우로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었으니 이제 아이라인으로 눈매를 또렷하게 잡아줄게요. 점막을 꼼꼼하게 메꿔주시고 꼬리는 일자로 빼주세요. 위로 올리면 좀 사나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뷰러를 위로 바짝 찝어주시고 마스카라를 발라서 인형처럼 풍성하고 또렷한 속눈썹을 연출해줄게요. 언더 중앙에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눈썹은 원래 그리던 대로 그려주시면 돼요. 저는 눈썹 숱이 많아서 끝에만 살짝 그려줄게요.
블러셔는 두 가지를 섞어서 발라줄 건데요. 뽀송뽀송하면서도 사랑스러운 아기 같은 볼을 연출하기 위해서 먼저 핑크피치를 넓게 한번 쓸어주고 디어플라워를 이용해서 볼 중앙에 톡톡 컬러를 얹어줄게요. 이때 코 밑선으로 블러셔가 내려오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보기만 해도 상큼한 코랄 컬러의 립 무스를 발라줄 거예요. 오늘만큼은 보들보들해 보이는 입술을 만들어줄 거예요. 소량으로도 넓게 펴발리니까 입술 중앙에만 살짝 발라두고 손으로 스머징 해주세요.
이렇게 사랑스런 데이트 메이크업 완성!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저처럼 메이크업 예쁘게 하시고 남자친구랑 꽁냥꽁냥 데이트 재밌게 하시길 바래요. <laughs> 그 전에 남자친구분이 존재하시는지 먼저 여쭤봤어야 하나요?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사과드릴게요. <laughs> 근데 이렇게 예쁘게 메이크업까지 했는데 밖에 나가서 남자친구 안 생기겠어요? 그쵸? 아닌가요? 그런 거죠? <laughs> 그럼 여러분, 가시기 전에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하트! <laughs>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보기로 해요. 안녕!